음악카게 히도리의 단순한 먹방. Hello, こんにちは 히도맨 皆さん 반갑습니다. 음악카게 히도리입니다. 오늘부터 새롭게 단순한 먹방이라는 컨텐츠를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이 컨텐츠를 만든 이유는 많은 팬분들이 먹방하는 걸 좀 자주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웬만한 먹방하는 사람들을 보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손으로 먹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 한 조각인데 한 조각을 그냥 한 덩어리로 먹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아, 그런 사람들에 비해서는 좀 참신함이 약간 뚝뚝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요. 오늘의 먹방은 짜파게티입니다. 짜파게티는 짜장라면의 대표 음식 중에 하나인데요. 그 짜파게티에 단무지를 딱 곁들여서 한 입 먹는 순간 앙! 아! 좋단 말이죠. 자꾸 그 생각하니까 또 배가 고파져요. 사실은 오늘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짜파게티 먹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끝에! 자, 이렇게 짜파게티가 나왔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잘 먹겠습니다. 아, 아, 정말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좀 눈물이 좀 약간 찔끔찔끔 나오네요. 바, 짜파게티는 원래 이런 맛이죠. 음, 여기 단무지하고 이렇게 같이 먹어주면 맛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여기 김치하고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확실히 저는 개인적으로 김치랑 같이 먹는 것보다는 단무지랑 같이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럼 마저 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오늘 짜파게티 완벽하게 클리어하였습니다. 솔직히 말을 하자면 저는 그렇게 먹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른 편은 아니거든요. 이게 좀 양이 좀 작아서 그래요. 그리고 좀 음식을 먹을 때 좀 약간 지저분하게 먹은 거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최소한 조금이라도 깨끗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한번 노력해 볼게요. 그럼 여기까지 히도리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하나랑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음악카게 히도리!